본명 김윤환, 활동명 강태오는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이십일 인천광역시 계양구 작전동에서 태어나게 되는데요. 연기는 연극부가 있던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시작했으며 소극장, 아동복지 등등의 공연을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무대 자체를 즐기게 되고 무대 위에 섰을 때 관객들과 같이 교감하고 자신에게 집중을 해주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연기자의 꿈을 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배우가 되고 싶다는 말을 하게 되지만 아직 어려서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는 얘기와 철들려면 아직 멀었다는 말, 그리고 네가 배우가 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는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강태오는 굴하지 않고 오히려 그 말들에 자극이 되어 더 열심히 했으며 그 말들 때문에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배우의 꿈을 키운 뒤 작전고등학교 졸업, 그리고 이천십삼 년 스무 살 건국대학교 영화학과에 진학하게 되죠. 그리고 대학에 진학한 그해에 바로 아이돌 그룹처럼 배우로 그룹을 만든 서프라이즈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 드라마 방과 후 복불복으로 데뷔, 사랑과 전쟁 이 아이돌 특집, 예능 출발 드림팀, 드라마 페스티벌 수사 부반장, 그리고 드라마 미스코리아에 출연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천십사 년 스물한 살 드라마 스무 살에 출연을 시작으로 베트남 한국 합작 드라마 오늘도 청춘, 이천십오 년 스물두 살 독립영화 일어나기, 드라마 여왕의 꽃, 예능 천생연분 리턴즈, 드라마 두 번째 스무 살, 예능 현생 인류 보고서 타인의 취향, 드라마 최고의 연인, 그리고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베트남 합작 드라마 오늘도 청춘으로 남우주연상을 받게 되죠. 이듬해인 이천십육 년 스물세 살 예능 라디오스타, 예능 안녕하세요, 이천십칠 년 스물네 살 예능 정글의 법칙 in 코타마나도 편, 드라마 당신은 너무합니다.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드라마 당신은 너무합니다로 라이징스타상 수상, 이천십팔 년 스물다섯 살 드라마 쇼트, 드라마 그 남자 오수, 영화 명당, 그리고 이천십구 년 스물여섯 살 넷플릭스 드라마 첫사랑은 처음이라서, 드라마 조선로코 녹두전, 예능 런닝맨, 그리고 그해 열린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조선로코 녹두전으로 남자 신인상을 받게 됩니다. 이후 이천이십 년 스물일곱 살 드라마 런온, 이천이십일 년 스물여덟 살 드라마 어느 날 우리 집 현관으로 멸망이 들어왔다, 드라마 스페셜 딱밤 한 대가 이별에 미치는 영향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스물아홉 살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출연하면서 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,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